다음으로 블루캔버스 아트 플랫폼에서 컨텐츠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위치한 브이아이피 서비스는 월정액을 결제해 주신 고객분들에 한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으로 모두를 눌러주시면 블루캔버스 플랫폼에 등록된 전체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무료 작품을 눌러주시면 현재 등록된 무료 작품에 대해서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료 작품은 건건이 결제를 하실 수 있는 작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텐츠 하나당 가격이 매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깔때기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은 그림별로 카테고리에 맞춰서 검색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점 오 인치나 사십구 인치에 따라서 일 대일이나 아니면 portrait, landscape 등 설정을 해서 작품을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컨텐츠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무료 작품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작품에서 마음에 드는 그림을 선택하시고 작가의 작품을 클릭하면 작가의 작품과 관련된 상세 정보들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부터 제작 연도, 재료 등 작품 설명까지 다양한 방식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몇 개의 그림을 저희 컬렉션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선택을 하고 내 컬렉션에 담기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까 만들어 놓으신 컬렉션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과 명화 컬렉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선 명화의 컬렉션에 컨텐츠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품이 추가가 됩니다. 또 다른 작품을 선택할 경우에 내 컬렉션에 담기를 해주시고 명화에 선택을 하고 업로드 버튼을 하면 컬렉션에 추가가 됩니다.